50. 내 안의 데미안을 만나다. 김성희 지음. 핸드폰만 잘 써도. 디지털 입문. 한 번만 익히면 일상이 편리해집니다. 몇 년 전 어느 퇴근 무렵이었다. 옆에 있던 동료가 나에게 물었다. 언닌 반찬 뭐 해 먹어요? 난 요리도 못하고 해놔도 애들이 먹질 않으니 보통 밀키트 주문해서 많이 먹어요. 맛도 괜찮고 시간도 절약되고요. 그런데 오늘은 요리를 좀 만들어 보려는데 참 이것저것 필요한 재료가 많네요. 하면서 버튼을 연신 눌러댔다. 채소 종류와 가격을 휙 넘겨보고 이것저것 장바구니에 담고 결제하더니 장보기가 끝났다고 했다. 근데 채소 같은 거 직접 안 보고 사도 괜찮아? 혹시 좀 상한 걸 갖다 줄 수도 있잖아. 아니에요. 생각보다 싱싱하고 대형마트라 그런 건 따로 빼놔서 파니까 그런 걱정은 없더라고요. 알아서 딱 갖다 주니까 이제 직접 장 보러 안 가요. 시간도 없고 집에 가면 배달되어 있으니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사실 장보기는 발품 팔아 이것저것 골라 담는 재미가 있다고 여겼다. 그렇다고 내가 대단한 요리나 음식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니다. 가끔 장 보는 것도 재미있지만 급할 땐 이렇게 앱으로 배달시켜야 하는데 글쎄 해본 적이 없어 자신이 없었다. 점점 시대에 뒤처지는 기분도 들면서 결국엔 손발이 고생하겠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다. 그러다 디지털 튜터라는 자격증 공부를 하게 되면서 달라졌다. 일상에 자주 쓰이지만 잘 몰라서 갑갑했던 것들을 하나 둘 배우게 되었다. 업무차 출장을 갈 때도 같이 가는 동료가 늘 기차나 비행기표를 구매해 제대로 예매할 줄 몰랐다. 버스는 하염없이 기다렸고 휴일 아이가 아플 때 진료 병원을 찾아주는 앱이 있다는 사실도 몰랐다. 그런 나에게 디지털 공부는 그야말로 혁신이자 신세계였다.
마트에 주차하고 줄 서서 계산하고 다시 집으로 들고 오는 수고와 시간을 단 몇 분 만에 해결해 주었다. 터치 몇 번으로 마술사 지니가 다녀간 것처럼 주문한 물건이 나보다 먼저 도착해 있었다. 이렇듯 편하게 핸드폰으로 일상에 유용한 것들을 가르치는 직업이 바로 디지털 튜터였다. 주로 스마트 기기 다루기가 힘든 노인층을 대상으로 문화센터나 동주민센터 등에서 수강생들에게 버튼 하나하나까지 눌러가며 자세히 알려주는 선생님이다. 선생님 덕분에 이제 손주 사진을 자주 볼 수 있게 됐어요. 바탕화면을 깔았더니 핸드폰을 켤 때마다 우리 이쁜이가 나를 보고 웃고 있네요. 엊그제 공원 산책하다 예쁜 꽃 사진을 찍었어요. 배운 대로 딸에게 보내줬더니 엄마 이런 것도 할 줄 아냐며 멋지다고 말해줬어요. 어찌나 기분이 좋던지 맨날 전화나 받고 문자만 겨우 했는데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 너무 신기해요. 늘 궁금했는데 어디 물어볼 데도 없었거든요. 사실 나도 어르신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핸드폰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만 사용했기에 나야말로 문화센터에서 디지털 강의를 수강해야 할 사람이었다. 누구를 가르치기보다 내가 알아야 할 것 같아서 바로 자격증 공부에 도전했다. 기본적인 핸드폰 설정부터 카톡의 유용한 팁, 맛집 저장과 메모 기능까지 왜 이런 걸 이제야 알았나 싶었다. 알고 보면 너무 편리한 그것들이 귀찮다고 잘하지 못한다고 남에게 부탁하고 직접 몸을 움직였던 시간이었다. 특히 제일 많이 사용하던 줌 기능을 배워 직접 회의실을 예약하고 참가자도 초대할 수 있어 가장 가장 보람되었다. 항상 남에게 링크만 받다가 내 이름으로 예약된 회의실을 보자 호스트가 된 뿌듯함을 맛볼 수 있었다. 괜히 아무도 없는 회의실에 혼자 들어가 화면에 꽉 찬 내 얼굴을 마주보며 신기해했다. 이것저것 눌러보며 배경 화면도 바꿔보고 얼굴에 이런저런 필터를 바꿔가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혼자 놀다 나오곤 했다.
디지털 튜터 시험은 필기와 실기로 구성되어 있는데 문제는 강의 시연을 해야 하는 실기였다. 나도 잘 모르는 걸 남에게 가르친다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약 10분간 주어진 과제, 예를 들면 기차표 예매나 줌 사용법 등을 설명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마치 앞에 수강생을 앉혀두고 내가 가르치는 것처럼 직접 시연해야 했다. 매뉴얼에 따르면 수업 시작 전 서로의 어색함을 없애는 인사를 나누고 동기부여로 호기심을 자극한 뒤 궁금해하는 것을 유치원 아이에게 가르치듯 천천히 쉽게 설명해야 했다. 사실 내용 설명이야 순서를 외우고 몇 번 연습하면 되는 것이었지만 낯을 가리는 나에게 첫인사를 건네는 것이 더 고역이었다. 자연스럽고 환하게 웃으며 수강생을 맞이해야 하는데 경직된 미소와 누가 봐도 어색한 표정이 문제였다. 거울을 보고 연습하려니 더 어색해서 내 얼굴을 바라볼 수가 없었다. 함께 공부하는 사람끼리 조를 나눠 줌으로 여러 번 만났다. 잠도 덜 깬 새벽, 부스스한 얼굴과 헝클어진 머리, 잠긴 목소리로 최대한 웃으며 시연하는 모습이 그렇게 우스울 수가 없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리한 디지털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 디지털 튜터 땡땡땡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직접 마트에서 장을 보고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니시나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집에서 편리하게 휴대전화로 주문해서 문 앞에서 받아보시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시험 문제를 보고 원하는 기능을 몰라 불편했던 경험과 사용 방법을 알게 되면 얼마나 편리한지를 설명한 후 그 기능을 버튼 하나하나까지 같이 눌러보며 설명하는 것이었다. 처음에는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다가 차츰 화면 속 얼굴들과 눈까지 마주치기 시작했다.
말을 이어가다 보니 어느덧 정해진 시간이 지나 시연을 마쳤다. 잘하셨는데 표정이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어요. 설명하시다가 중간에 시간을 의식해서인지 점점 말이 빨라졌고요. 끝인사를 제대로 못하고 마쳐서 조금 어색했어요. 고작 대여섯이 모여 시연을 하는데도 어찌나 떨리던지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외웠던 인사말이 생각나지 않았다. 우리 중에 어린이집 선생님이 한 분 계셨는데 어찌나 친근하고 설명도 잘하시는지 매일 화난 민원만 상대하는 나와는 억양도 어투도 남달랐다. 그분이 인기 많은 교생 선생님이라면 난 학년 주임 같은 느낌이었다. 이렇게 서로의 시연을 보고받은 피드백으로 조금씩 보완해 나갔고 마지막 연습엔 제법 다들 그럴싸하게 해냈다. 그렇게 팀을 짜서 연습하고 공부한 덕에 우리는 디지털 튜터 1, 2급 자격증을 차례대로 취급했다. 이것을 시작으로 누군가는 마트 문화센터의 강사로 현장 실습을, 또 누구는 시장 상인을 대상으로 디지털 보조 강사로 일을 시작했다. 배운 것을 바로 실행에 옮긴 것이다. 새로운 시도를 할 때는 조금만 준비되어도 시작해야 한다. 일단 저지르고 모자란 부분은 그때그때 채워나가면 된다는 걸 보여주었다. 뭐라도 배우면 분명히 얻는 게 있었다. 디지털 튜터로서 활동하지는 못했지만 내가 목표한 성과는 달성했다고 본다. 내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강사라는 직업의 매력도 알게 되었다. 도전이 그 자체로 의미 있는 건 시도하면 무엇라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당황한 아이에게 택시를 불러주고 맛집을 원하는 시간에 갈 수 있는 소소하지만 행복한 확실한 행복은 덤인 셈이다. 실패는 성공의 예고편이라고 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듯 늦었다고 생각할 때 진짜 늦기 전에 행동해야 한다.